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이 새벽에 우리를 깨우사 이 신년 특별 새벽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모든 시간과 여건과 건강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성령의 감동을 주사 큰 은혜 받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새해가 시작되어 많은 계획을 세웠는데 그 모든 계획이 나의 욕심을 채우는 내용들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옵소서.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라고 떼쓰는 계획을 세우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. 말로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가 중심이 되는 계획들을 세운 건 아니었는지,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고자 했던 저희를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. 주님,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풍년의 때에 흉년을 준비하게 하시고 살아있을 때 죽음을 준비하게 하시고 이 새해 시작의 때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기를, 우리가 1년 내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기도하게 하셔서 올해가 끝날 때에 2025년을 늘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직 우리는 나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계획을 세우게 하옵소서. 우리가 주님께 청지기인 것을 기억하여서 시간, 재물, 재능 다 내 것이 아니고 주인 되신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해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옵소서. 사사시대의 사람들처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여 하나님을 거스르는 사람 되지 않게 하옵소서. 한나의 기도가 모판이 되어 기도하는 사람 사무엘 선지자를 세움으로 그 어두운 사사시대가 끝나게 된 것처럼 우리도 기도의 모판이 되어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사무엘 같은 믿음의 자녀들을 만들어내는 일신교회 되게 하옵소서. 우리 교회 각 부서와 기관이 세운 계획의 중심에도 복음이 살아있게 하셔서 이 회현동 지역과 대한민국 온 세계 나라와 민족의 영혼을 구원하여 지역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일신교회 되게 하옵소서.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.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